안녕하십니까. 행복한 아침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. 우리 믿음의 시작이며 또 믿음을 완전하게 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봅시다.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모든 부끄러움을 참아내셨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기쁨을 기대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이제 그분은 하나님 보좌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. 아멘. 저도 여전히 아직도 백 퍼센트 완벽하게 그 부분에 있어서 자유롭진 못하지만 많이 좋아진 것이 있습니다. 바로 누군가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할 때 발끈하는 거지요. 에, 자존감이 약한 사람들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에, 별로 그렇게 심각한 문제도 아닌데 어, 그걸 가지고 그렇게 깊이 반응하고 민감하게 반응할 때 어, 오히려 더 좋지 않아 보이지요. 우리 그럴 때 어떻게 생각하게 됩니까? 그래, 그럴 수도 있지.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좋은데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사도 바울은요, 약속과 믿음으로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? 심지어 감옥에 들어가서 매를 맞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쫓겨나기도 했지만 그 마음에 한을 품거나 내 이 원수를 갚아야겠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원수 갚을 새가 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 본인이 나아갈 목표가 분명했거든요. 내가 저 사람들에게, 내가, 어, 저들에게, 내가 어떤 상황에 나의 그 감정을 풀어버린다는 것 자체를 아, 바울한테는 시간 낭비로 보게 된 거죠. 여러분, 사람 때문에 상처받을 수 있고요. 아플 수 있어요. 그 아픔이 정말 극에 달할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럴 때 꼭 이것을 기억하세요. 내가 나의 이 아픔을 계속 곱씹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이죠. 이 아픔을 곱씹고 묵상하고 거기에 몰두하는 것 자체가 나를 더 아프게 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저는요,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목표가 있잖아요. 목표를 향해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자꾸 아픔을 향해서 더 나아가려고 하는지. 그것이 곧 시간 낭비요, 열정 낭비요. 하나님 앞엔 그것이 악한 것입니다.
저는 오늘 하루도요, 우리 속에 있는 분노, 뭐 한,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아, 이거 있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우리 그거를 다 버리세요, 막 이게 아니라 거기에 집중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왜냐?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그것보다는 보다 더 큰, 먼, 아주 큰 그림, 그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기를 원하시지, 그거를 가지고 묵상하고 그거 가지고 막 되새김질하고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, 그거 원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오늘도 내일을 위해서 한 보, 두 보 나가세요. 그것이 더 우선입니다.